증인 출석 거부 막힌 거니, 구인조치 피해 자진 출석한 거니. 재판장 말에 형사재판 증인 선서 거부 없다. 근데 증인은 말에 해석 다르 다르다. 형소법 백육십 조 들고 버틴 거니. 잠깐, 형소법 백육십 조가 뭐냐고? 미성년자, 심신장애가 있는 사람 또는 신체적 정신적 사유로 정상적인 신문이 어려운 사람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보호자 참여, 특별한 방식의 신문 배려 조치 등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형소법 백육십 조는 신문 방법에 관한 규정인 거니, 증언거부권 규정이 아닌 거니. 에. 재판장 말에 바로 과태료 최대치 오십만 원 샷. 증인 말에 즉각 이의를 제기하겠다 조서에 기록하라는 거니. 그 후 몇십 분 가까이 검사의 질문 쏟아져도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반복한 거니.
기억나지 않습니다.